네, 오늘은 오월 칠일 목요일입니다. 오늘은 찬송가 삼백오십사 장 주를 앙모하는 자, 우리 함께 부르고 새벽 묵상 시작합니다. 삼백오십사 장입니다. 주를 앙모하는 자 올라가 올라가 독수리같이 모든 싸움 이기고 근심 걱정 벗은 후 올라가 올라가 독수리같이 주 앙모하는 자, 주 앙모하는 자, 주 앙모하는 자 늘 강건하리라. 주를 앙모하는 자 걸어가 걸어가 고단치 않네. 길을 잃은 양떼를 두루 찾아다니며 걸어가 걸어가 고단치 않네. 주 앙모하는 자, 주 앙모하는 자, 주 앙모하는 자 늘 강건하리라. 주를 앙모하는 자 달려가 달려가 피곤치 않네. 전성문을 향하여 면류관을 얻도록 달려가 달려가 피곤치 않네. 주 앙모하는 자, 주 앙모하는 자, 주 앙모하는 자 늘 강건하리라. 주를 앙모하는 자 올라가 올라가 독수리같이 같이 은혜 안에 뛰놀며 주의 영광 보리라. 올라가 올라가 독수리 같이 주 앙모하는 자, 주 앙모하는 자, 주 앙모하는 자 늘 강건하리라. 기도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가 고백한 대로 주님을 앙망하며 주님을 따르는 자들은 어디에서 무엇을 하든지 늘 전성을 다하여 승리하는 자들인 줄 믿습니다. 오늘 하루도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 어디에 있든지 주님, 주님 손 붙잡고 승리하게 도와 주시옵소서. 우리의 가는 길이 때로는 내리막길 같고 때로는 죽음의 어두운 터널을 지나는 것 같지만 그러나 그 길이 승리의 길이고 그 길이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축복의 길임을 믿습니다. 다니엘처럼 사자굴에 던져진다 할지라도 우리는 그 길이 하나님께 영광된 길이고 또한 우리가 영광스럽게 드러나는 길임을 믿고 오늘도 어려움과 시련 속에서 승리하는 주의 거룩한 백성들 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고난이 클수록 우리가 더 아름다운 정금처럼 드러남을 믿게 도와주시고 오늘도 모든 질병과 모든 경제적인 어려움과 모든 정신적이고 영적인 눌림 속에서 오늘도 담대히 일어나 승리하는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 되도록 축복하여 주시옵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은 다니엘서 육 장 말씀 우리 함께 봅니다.
다니엘 육 장. 다리우스는 자기의 뜻대로 나라 안에 지방 장관 백스무 명을 세워서 나라를 다스리게 하였다. 또 그들 위에 정승 세 사람을 세웠는데 다니엘도 그 가운데 한 사람이었다. 그리고 지방 장관들이 정승들에게 업무를 보고하게 하여 왕에게 피해를 끼치는 일이 없도록 하였다. 그런데 다니엘이 다른 정승들이나 지방 장관들보다 더 우수하였으므로 왕이 그를 나라의 통치자로 임명하고자 하였다. 그러자 다른 정승들과 지방 장관들이 다니엘이 나라 일을 잘못 처리한 것을 찾아내려 하였다. 그러나 그들은 그에게서 아무런 실책이나 허물을 발견하지 못하였다. 다니엘이 임무에 충실하여 아무런 실책이나 허물이 없었기 때문이다.
그래서 그들은 서로 말하였다. 다니엘이라는 자는 그가 믿는 신의 법을 문제 삼지 않고는 고발할 근거를 찾을 수 없다. 그리하여 총리들과 방백들은 왕에게로 나아가서 아뢰었다. 다리우스 임금님, 만수무강 하시기를 빕니다. 이 나라 정승들과 대신들과 지방 장관들과 고문관들과 총독들이 모두 의논한 바가 있습니다. 임금님이 법을 한 가지 만드셔서 금령으로 내려주시도록 요청하기로 하였습니다. 그 법은 앞으로 삼십 일 동안에 임금님 말고 다른 신이나 사람에게 무엇을 간구하는 사람은 누구든지 사자굴에 집어넣기로 한다는 것입니다. 바라옵기는 임금님이 이제 금령을 세우시고 그 문서에 임금님의 도장을 찍으셔서 메대와 페르시아에 고치지 못하는 법을 따라서 그것을 다시 고치지 못하게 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하여 다리우스 왕은 금령의 문서에 왕의 도장을 찍었다. 다니엘은 왕이 금령 문서에 도장을 찍은 것을 알고도 자기의 집으로 돌아가서 다락방으로 올라갔다. 그 다락방은 예루살렘 쪽으로 창문이 나 있었다. 그는 늘 하듯이 하루에 세 번씩 그의 하나님께 무릎을 꿇고 기도하며 감사를 드렸다. 그때에 다니엘을 모함하는 사람들이 들이닥쳐 다니엘이 그의 하나님께 기도하며 간구하는 것을 목격하였다. 그들이 왕에게로 나아가서 다니엘을 고발하려고 왕에게 금령을 상기시켰다. 임금님, 임금님이 금령의 도장을 찍으시고 앞으로 삼십 일 동안 임금님 외에 다른 신이나 사람에게 무엇을 간구하는 사람은 누구든지 사자굴에 던지기로 하지 않으셨습니까? 왕이 대답하였다. 그 일은 고칠 수 없다. 그것은 메대와 페르시아의 법을 따라 확정된 것이다. 그들이 왕에게 아뢰었다. 임금님, 유다에서 잡혀온 다니엘이 임금님을 무시하고 또 임금님의 도장이 찍힌 금령을 무시하여 하루에 세 번씩 기도를 드리고 있습니다. 왕은 이 고발을 듣고 몹시 괴로워하고 다니엘을 구원하려고 마음을 쓰며 해가 질 때까지 온갖 노력을 다하였다. 그때에 이 사람들이 왕에게 다가와서 말하였다. 임금님, 메대와 페르시아의 법은 임금님이 한 번 금령이나 법률을 세우시면 그것을 바꾸실 수 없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왕이 명령을 내리니 그들이 다니엘을 끌어다가 사자굴에 던져 넣었다. 왕이 다니엘에게 말하였다. 그대가 늘 섬기는 그대의 하나님이 그대를 구하여 주시기를 비오. 사람들이 돌 하나를 굴려다가 어귀를 막았고 왕이 그 위에 자기의 도장과 귀인들의 도장을 찍어서 봉하였다. 이렇게 하여서 다니엘에게 내린 조치를 변경할 수 없게 하였다. 그 뒤에 왕은 궁전으로 돌아가서 그날 밤을 뜬 눈으로 지새우며 먹지도 마시지도 않고 즐거운 일은 아무것도 하지 못하게 하였다. 이튿날 동이 틀 때에 왕은 일어나는 길로 곧 사자굴로 갔다. 그 굴 가까이에 이르러서 왕은 슬픈 목소리로 외치며 다니엘에게 말하였다. 살아계신 하나님의 종 다니엘은 들으시오. 그대가 늘 섬기는 그대의 하나님이 그대를 사자들로부터 구해 주셨소? 다니엘이 왕에게 아뢰었다. 임금님의 만수무강을 빕니다. 나의 하나님이 천사를 보내셔서 사자들의 입을 막으셨으므로 사자들이 나를 해치지 못하였습니다. 그것은 하나님 앞에서 나에게는 죄가 없다는 사실이 드러났기 때문입니다. 임금님, 나는 임금님께도 죄를 짓지 않았습니다. 왕이 매우 기뻐하면서 다니엘을 굴에서 끌어올리도록 명령하니 사람들이 다니엘을 굴에서 끌어올렸다. 그가 자기 하나님을 신뢰하였기 때문에 그에게서는 아무런 상처도 찾아볼 수 없었다. 왕이 명령을 내려서 다니엘을 헐뜯은 사람들을 데려오게 하고 그들과 그 자식들과 아내들을 사자 굴에 던져 넣으니 그들이 굴 밑바닥에 닿기도 전에 사자들이 그들을 움켜서 그 뼈까지 부서뜨렸다. 그때에 다리우스 왕은 전국에 사는 민족과 언어가 다른 뭇 백성에게 조서를 내렸다. 내 백성에게 평화가 넘치기를 바란다. 내가 다음과 같이 법령을 공포한다. 내 나라에서 나의 통치를 받는 모든 백성은 반드시 다니엘이 섬기는 하나님을 공경하고 두려워하여야 한다. 살아계신 하나님이 영원히 다스리신다. 그 나라는 멸망하지 않으며 그의 권세 무궁하다. 그는 구원하기도 하시고 건져내기도 하시며 하늘과 땅에서 표적과 기적을 행하시는 분, 다니엘을 사자의 입에서 구하여 주셨다. 바로 이 사람 다니엘은 다리우스 왕이 다스리는 동안과 페르시아의 고레스 왕이 다스리는 동안 잘 살았다.
네, 오늘의 말씀은 바벨론이 멸망한 뒤에 페르시아 제국이 이 세상에 등장하기 전에 메대와 바사가 연합으로 통치하던 비씨 오백삼십구 년에서 오백삼십팔 년 이 년 사이에 일어났던 사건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육 장을 묵상하기 전에 한 가지 짚고 넘어가야 될 것은 느부갓네살이 육백오 년에 비씨 육백오 년에 이스라엘에서 일 차 포로민들을 잡아올 때 다니엘도 함께 잡혀왔는데 그때 나이를 대략 열다섯 살 정도 되는 소년으로 추측할 경우에 오늘의 이야기에 등장하는 다니엘은 팔십 세가 넘은 노인이라는 사실입니다. 우리는 보통 다니엘을 생각할 때 교회 학교에서 배운 것 때문에 다니엘을 항상 어린아이처럼 생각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하지만 다니엘이 열다섯 살 정도의 나이에 포로로 잡혀왔다가 왕실 장학생으로 선발되고 그 후에 삼 년 동안 특수교육을 받은 다음에 바벨론의 관리로 일을 하게 된 것을 보면 바벨론의 관리로 일을 한 때는 적어도 이십 세 중반의 청년이었음을 우리가 추측하게 됩니다. 오 장 마지막 구절에서 메대의 다리우스가 바벨론을 멸망시켰다는 기록을 보게 되는데요. 이 시기는 다리에, 다니엘이 포로로 잡혀온 후에 육십육 년의 세월이 흐른 뒤의 이야기로 당시의 역사적인 상황을 이해하기 위해서는 약간의 설명이 필요합니다. 이를 위해서 바사와 메대의 연합에 대해서 간략하게 아주 짧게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메대와 바사 두 왕국은 본래 다른 국가로 존재를 했는데 이들이 연합을 하게 된 계기는 메대의 네 번째 왕 아스티아게스의 딸과 바사의 캄비세스 일 세가 결혼을 해서 동맹을 맺음으로 시작이 됩니다. 이들 둘 사이에서 태어난 아들이 바로 바사의 고레스 이 세인데 그는 자신의 외삼촌인 메대왕 키악세스 이 세와 연합을 해서 군대 지휘권을 획득하고 메대와 바사 제국 과도한, 아, 메대와 바사의 그 연합 제국을 탄생시키게 됩니다.
고레스 이 세는 메대와 바사 연합군을 이끌고 앗수르와 바벨론을 정복한 후에 바벨론을 수도로 택한, 택하고 외삼촌인 키악세스 이 세를 예우해서 메대와 바사의 왕으로 추대를 하게 되는데, 이 사람이 바로 오늘 성경에 나오는 다리우스 혹은 다리오라고 불리는 왕입니다. 그 후에 고레스 이 세는 계속해서 정복전쟁을 하고 이 년 만에 인도에서 아프리카 북단의 구스까지 이르는 광대한 영토를 확장해서 이전에 없었던 대제국을 탄생을 시킵니다. 이후에 고레스 이 세는 다리우스의 외동딸과 결혼해서 사위 자격으로 메대와 바사 제국의 전체 통치권을 정식으로 이양을 받은 후에 그 제국의 이름을 바사, 곧 페르시아라고 부르게 됩니다. 그것은 고레스 이 세가 바사 출신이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바로 이 고레스 이 세라는 사람이 성경에 나오는 고레스 왕으로 이스라엘 포로민들을 본국으로 돌아가도록 칙령을 내린 사람입니다. 이와 같은 배경을 가지고 오늘 본문으로 돌아가서 본문을 묵상합니다. 일 절에 의하면 바벨론을 정복한 후에 메대와 바사의 과도 정부의 왕으로 추대된 다리스, 다리우스는 제국 전체를 백이십 도로 나누어 다스리게 하는데, 이는 나중에 에스더 왕후의 남편인 아하수에로가 바사 제국을 이십 개 총독 관할과 백이십칠 도로 나누는 기초가 된 것입니다. 다리우스 왕이 메대 바사 연합국의 왕으로 추대된 후에 그는 팔십 대가 넘은 다니엘을 제국의 전체 행정을 치리하는 삼 명의 총리 중에서 수석 총리로 발탁을 하게 되는데, 그것이 바로 오늘 일 절로 삼 절에 기록된 이야기입니다. 이것은 다니엘의 탁월한 지혜와 경륜이 얼마나 널리 알려져 있었는가를 잘 보여주는 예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수석 총리의 자리는 결코 만만한 자리가 아니었습니다. 이유는 다른 총리들과 지방 장관들이 다니엘을 시기해서 할 수만 있으면 그를 끌어내리려고 혈안이 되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도 그들은 호시탐탐 다니엘의 일거수일투족을 살피는데 아무리 살펴도 다니엘에게도 어떤 흠도 잡을 수 없었다는 거예요.
저는 이런 면에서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모두가 다니엘과 같은 사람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결국 그들이 다니엘을 함정에 빠뜨릴 수 있는 계략을 찾아낸 것은 다니엘의 신앙 문제를 가지고 이 올무를 놓는 것 이외에는 다니엘을 끌어내릴 수 없다는 결론을 내리고서 다니엘이 도저히 빠져나올 수 없는 계략을 세웁니다. 그것은 새로운 제국의 통합을 위해서 앞으로 한 달간 황제 이외에는 어느 신에게도 경배해서는 안 된다는 황제의 칙령, 즉 황제의 금령을 새로 탄생한 제국 전체에다가 내리도록 하자는 것이었습니다. 겉으로 보면 황제의 통치권을 강화하자는 명목이었지만은 사실은 다니엘을 제거하기 위한 계략이지요. 그들의 계략은 새로운 제국의 탄생 후에 모든 사람들의 마음을 하나로 묶자는 그럴듯한 제안이기 때문에 황제는 이것을 바사메대의 법으로 결정을 해서 이제 전국의 금령을 내리게 됩니다. 문제는 이 일을 알고도 다니엘이 평소의 습관대로 하나님께 계속 기도를 드렸다는 것입니다. 오늘 다니엘 육 장의 핵심은 바로 십 절에 있습니다. 십 절의 말씀을 보면 다음과 같습니다. 다니엘은 왕이 금령 문서에 도장을 찍은 것을 알고도 자기 집으로 돌아가서 다락방으로 올라갔다. 그 다락방은 예루살렘 쪽으로 창문이 나 있었다. 그는 늘 하듯이 하루에 세 번씩 그의 하나님께 무릎을 꿇고 기도하며 감사를 드렸다 라고 말합니다. 다니엘 육 장의 핵심이 바로 이 십 절에 담겨 있는데, 아까도 말씀드렸지만은 고대 근동에서 황제는 신으로 인정됐기 때문에 일단 신의 이름으로 한 번 발표된 조서나 금령은 황제 자신도 수정할 수 없었다고 그래요. 왜냐하면 신이 한 번 내린 것은 절대로 틀릴 수 없기 때문에 고친다고 한다면 신이 아니기 때문에 그는 신으로서 한 번 발표된 금령을 바꿀 수가 없었다는 거지요. 어, 나중에 역사를 보면 에스더로 인해서 아하수에로 왕이 자신의 칙령을 한 번 수정한 적은 있습니다. 물론 에스더서를 공부할 때 이것이 엄청난, 얼마나 엄청난 일이었던가를 우리가 논의하게 되는데요. 오늘은 다시 본문으로 돌아갑니다. 오늘 십 절이 강조하고 있는 것은 왕의 금령의 문, 이 문서를 알면서도 다니엘이 여전히 예루살렘을 향해서 창문을 열어놓고 하나님께 기도했다는 겁니다. 그것은 자신이 기도하는 사실이 발각되면 자신은 사자, 사자굴에 던져져서 사자의 밥이 된다는 것을 누구보다도 잘 알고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다니엘은 늘상 하던 대로 올라가서 기도를 했다는 거지요. 이 십 절 말씀에도 우리에게 많은 것을 가르쳐 줍니다. 첫 번째, 다니엘은 늘 기도하는 장소와 시간을 정해놓고 기도하던 사람이었다는 거예요. 하루 이틀이 아니라 늘상 그렇게 기도했기 때문에 다니엘의 정적들조차 이 일을 너무 잘 알고 있었다는 겁니다. 그래서 그 정적들이 다니엘의 이와 같은 기도 습관을 이용해서 다니엘을 제거하려고 계략을 세운 거지요. 둘째로, 황제의 칙령은 한 달이라는 이런 제한된 기간에 선포된 칙령이었다는 겁니다. 이 사실은 간단한 것 같지만 여기에 다니엘의 위대함이 분명하게 드러나 있습니다. 만약에 다니엘이 그래 괜히 문제 만들지 말고 조용히 한 달만 기도를 건너뛰어 보자 라고도 했을 수 있습니다. 혹은 기도를 하기는 하되 다른 사람들이 모르게 창문을 닫아놓고 평소와는 다른 시간에 새벽이나 밤늦게 아무도 모르게 기도하면 되지, 뭐 하나님께서 내 기도를 들으시지 않을 리가 있나 하고 뭐 기도한다고 이렇게 생색낼 일 있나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었다는 겁니다. 얼마든지 상황과 타협했다면 그렇게 했을 수도 있다는 거지요. 그러나 다니엘은 달랐습니다. 한 달은커녕 하루도 하나님께 기도를 드리지 않는 것은 자기 스스로 용납할 수 없었던 이름을 분명히 합니다. 비록 사자굴에 던져져서 자기가 죽는 한이 있다 할지라도 자기가 평생 해오던 기도의 습관을 절대로 파기할 수 없다고 결단을 한 거죠. 나라의 법을 집행하는 자로서 누구보다도 황제, 황제의 금령에 담긴 뜻을 잘 아는 다니엘이었지만 그는 황제의 금령보다는 이제까지 자기를 인도하시고 보호하신 하나님을 의지하여 계속해서 기도를 드린 것입니다.
이런 다니엘의 믿음이 바로 예수님이 말씀하신 겨자씨만한 믿음이 있어도 이 산을 옮겨 바다에 빠지게 하는 믿음이라고 말씀을 하지 않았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결국 이 일로 인해서 다니엘은 사자굴에 던져지게 되는데요. 오늘 우리가 그 다음에 보면 알겠지만은 하나님께서는 사자의 입을 닫아주시고 다니엘은 그 속에서 무사히 구출되어 나옵니다. 다니엘을 사자굴에 던져놓고 나서 이 다리오 왕이 아주 그냥 하루 동안 아무 일도 하지 않고 안타깝게 기다리다가 다음날 새벽 일찍 다니엘의 굴에 찾아가서, 사자굴에 찾아가서 다니엘을 부릅니다. 근데 놀랍게도 어, 다니엘은 아무런, 정말 다니엘 앞에서 사자들이 얌전한 고양이처럼 있었다는 것을 알게 되고 어, 다니엘은 황제에게 이야기하지요. 나는 절대로 황제 앞에서 죄든 일을 하지 않았습니다. 그러자 황제가 이제 다니엘을 이런 계략을 써서 사자굴에 던진 자들을 오히려 사자굴에 던지자 그들이 떨어지자마자 사자들이 그들의 뼈를 아주 으스러뜨렸다고 오늘 성경이 기록하고 있고, 그 일로 인해서 다리오 왕은 다시 한번 느부갓네살 왕이 선포했던 것처럼 어, 메대와 바사 전역에 하나님을 섬기라는 이런 어마어마한 칙령을 다시 내리게 되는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난세의 영웅이 난다는 말이 있습니다. 위기를 만나면 사람의 진면목이 나타나게 되어 있습니다. 오늘 코로나 바이러스 사태는 전 세계를 위기로 몰아넣고 있는데, 동시에 이 위기는 우리 각자로 하여금 나는 도대체 어떤 신앙인인가를 확인하게 하는 참으로 좋은 기회를 주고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오늘 위기는 우리 스스로의 영적인 모습을 분명하게 확인해 주는 영적인 이런 거울을 제공하고 있다고 믿습니다. 나는 정말 어떤 예배자인가? 나는 진실로 어떤 기도를 하는 사람인가? 나는 정말로 살아계신 하나님을 믿는가? 나는 과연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고 나는 진실로 예수님의 이름으로 구원받은 사람인가?
나는 무엇을 위해 살아왔고 무엇을 위해 살아갈 것인가? 오늘 다니엘의 모습은 오늘 우리들에게 많은 도전을 주는 아름다운 신앙의 모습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간절히 바라기는 이 위기의 때에 여러분과 제가 이 세상에 고통받는 사람 앞에 다니엘처럼 하나님의 영광을 온전히 증거하는 축복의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모든 사람들이 어려워하는 정말 전 세계적인 위기 속에 우리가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때야말로 우리가 사, 살아계신 하나님을 증거할 수 있는 우리 일생에 주어진 가장 좋은 기회임을 우리가 잊지 않게 도와주시고 어떤 어려움과 고난과 시련을 당해도 이 속에서 우리를 인도하시고 우리를 축복하시고 눈동자처럼 우리를 보호하시며 우리 아버지가 되신 하나님을 이 어두운 세상에 우리가 만방에 증거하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